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 플라워의 KK입니다. 애플 아이패드 에어4의 디자인 변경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 애플이 올가을에 출시할 것이란 소문이 돌고 있는 차세대 아이패드 에어 사용 설명서가 온라인에 유출되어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트위터 계정 두안 루이에 등록된 몇 장의 사진에서는 전작과 달라진 차기 아이패드 에어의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먼저 차기 아이패드 에어는 전작보다 베젤이 얇아지고 홈버튼이 사라집니다. 11인치 아이패드 프로와 디자인이 거의 동일한 것으로 보입니다. 터치 아이디는 파워 버튼에 내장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후면 좌측 상단에는 싱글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상단에 있던 안테나 라인도 사라진 모습입니다. 이 밖에 스마트 커넥터를 통해 매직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으며 USB-C 포트도 언급됩니다. 한편 최근 유라시아 경제연합 웹사이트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아이패드 OS 14으로 구동되는 A2270, 2072, 2316, 2324, 2325, 2478, 2429 등 7종의 애플 태블릿이 발견됐는데 이번에 사용 설명서가 유출된 신형 아이패드 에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